우리 화해할까? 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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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안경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Let's Find Larry 라는 게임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자, 게임 가격은 삼 점 구구 달러로 약 오천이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스토리를 알려드리면 공원을 산책하던 중 고등학교 시절에 가장 친한 친구인 래리를 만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매우 바쁩니다. 인사할 수 있도록 그를 계속 찾아보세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래리 한번 찾으러 가보자. 자, 바로 가보도록 하시죠. 뺨! 뭐야 이건? 뭐 어쩌라고? 아, 넘기라고? 내 이름은 핀도야. 나는 사람 찾는 걸 좋아해. 아주 재밌어. Go ahead and press A or D on your keyboard. 키보드에서 A 또는 D를 누르시오. 아, A랑 D로 이제 화면을 이제 이렇게 돌릴 수 있나봐요. 세 개를 막 돌려버리네. A랑 D로. 대박. 그러니까 약간 뭐 사람 찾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음, 뭐하냐 거기서? 아니, 너가 당연히 그쪽에 있으니까 보기가 힘들지. 그러지 않겠어? 아, <laughs> 뭐야 방금 혓바닥 굴리는 거 뭐야 방금. 아, 그러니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줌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사람을 찾는 걸 이제 확정 짓는 거, 그런 건가 봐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가 봐요. 누굴 찾아야 되나 봐. 누굴 찾아야 돼? 아, 너무 아름다운 날이에요. 나는 공원에 산책을 하러 갔어요. 그리고 나는 그를 봤어. 그가 누군데? 나는 그의 얼굴을 절대 까먹지 않았어. 아, 고등학교 때 짱친이었다고 하네요. 누군데 그게? 래리. 래리라는 사람인가봐요. 래리. 아, 안 본지 꽤 됐다고 합니다. 약간 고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못 본 사이. 내가 봤을 때. 아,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 래리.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을 찾는 건가 봐요. 이렇게 네모난 판 안에서. 이건 누가 봐도 가운데 있잖아.
근데 화면을 돌려도 계속 날 쳐다봐. 화면 돌려도 계속 쳐다봐. 얘는 뭐 가볍게 샀죠? 생긴 거 보소? 아, 얘가 래리인가? 어, 배가 좀 많이 나와있고 탈모가 살짝 진행된 래리씨. 내 친군데 나랑 나이 같은 애 아니야, 그러면? 머리가 벌써 벗겨졌네.
You found Larry.
래리를 찾았습니다. 이게 공포게임이라고? <laughs> 와, 야, 이거, 아, 점점 많아지나 보구나. 아, 이런 느낌스로. 그러니까 애들 얼굴이 공포인 것 같아. <laughs> 와, 이 사람 생긴 것 좀 보소? 래리 여기 있죠? 찾았지롱.
You found Larry.
가볍게 찾아버리기. 아, 점점 많아지구나. 아, 이건 조금 어려운데? 래리 어딨니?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이게 공포라고? 이게 그냥 이거는 어딨냐? 나만 안 보이나? 어디 있습니까? 래리상? 그 못생긴 래리 얼굴이 딱 기억이 나는데? 탈모 와있고? 이게 세 개를 뒤집어, 뒤집어봐. 그럼 보일 수도 있어. 나만 안 보이나? 어디 갔냐, 얘? 죽은 거 아니야? 래리야, 어디 갔어? 어, 어디요? 나만 안 보여? 가운데에서 약간 아래쪽? 아! 그러네. 아니라는데요? 얘가 아닌가봐. 조금 다르게 생겼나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You found Larry.
찾았다. 아, 완전 난쟁이네. 아, 지랄하지마. 이거 어떻게 찾아, 내가. 이걸 내가 어떻게 찾습니까? 찾는 게 공포네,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다. 바로 찾았쥬?
You found Larry.
응, 너무 쉬워. 아니, 래리야. 근데 오랜만에 만났으면은 친구끼리 인사를 해야지. 왜 자꾸 도망가려고 하는 거야? 이상한 친구네? 절친이 아니지, 이거는. 빰빠빠빰빰. 아, 근데 막 그렇게 어렵진 않네, 찾기가. 약간 땅꼬마야. 래리가 약간 땅꼬마인데 여기 어딘가에 있어. 찾았다. 아이, 아, 얘 아니지? 아, 아까 똑같은 얘네. 좀 키가 작아, 래리는. 됐다. 얘 아니야? 아니네? 어디 갔어, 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이 자식아, 거기 있으면 어떻게 찾니, 내가.
You found Larry.
찾았습니다.
어디 보자. 레리상 또 어딨나요? 자꾸 레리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네. 이거 얼굴만 살짝 다르고. 아니, 이거 찾는 게 노가다 공포인데 이거는? 근데 나중에 뭔가 무서운 게 있지 않을까요? 대부분 있다.
You found Larry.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눈썰미 테스트네 이거. 레리는 내가 봤을 때 약간 어디 숨어있을 것 같아. 잘 봐야 됩니다. 레리의 왁구를 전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You found Larry.
이지하죠? 우리 친구잖아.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레리야. 우리 친구잖아. 여기 있다.
You found Larry.
아, 나 왜 이렇게 잘 찾냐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딱 보이게 놔두긴 했네. 레리 어딨어? 뭐야? 확대하니까 어두워지는데? 뭐야 이거? 어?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화면 좀 까맣지 않았나요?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레리야 나와라. 아, 여기 있다. 드디어 찾았다.
You found Larry.
레리야, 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와, 이 사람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 사람 뭐지? 약간 약간 좀 사람처럼 생겼는데 이분은? 레리의 착상을 잘 기억해야 돼. 와, 이 사람 좀 무섭게 생겼다. 착상을 잘 기억해야 돼. 약간 이런 옷을 입고 있거든요, 레리가? 약간 배에 배꼽 그려진 옷 같은 거. 뭐야 이거 완전 레게 머리 한 사람도 있네? 뭐야 이거? 건물 위에? 시꺼먼 게 있네? 나와라 임마. 아, 진짜 못 찾겠어. 어딨어 얘? 아, 여기 있다. 미친 거 아니야 난이도? 여기 있어 여기. 야, 야, 이 자식아. 이건 아니지.
You found Larry.
난이도 미쳤네 그냥. 근데 나보고 쫓는 걸 그만두래. 별로 레리는 원하질 않나봐, 내가 쫓는 거를. 저기 건물 위에 뭐지 자꾸? 시, 약간 마네킹 목 잘린 느낌? 아니 이렇게 변장을 하면 내가 어떻게 찾아. 미치고 환장해 정말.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야, 이 자식아.
You found Larry.
아, 그만 따라오라는데? 왜 자꾸 따라가는 거지, 근데? 주인공은? 무슨 일이, 사연이 있는 건가? 이 정도면 스토커 아니야? 스토커? 바로 찾았죠? 레리 컷?
You found Larry.
누군가 도와줘. 스토커야. 아니, 스토커라 생각할 정도면 그만 쫓으라니까? 좀 더 쉬워졌는데? 범죄 지른 건가? 여기 있다.
You found Larry.
제발. 근데 가, 갈수록 쉬워지는데?
You found Larry.
뭐지? 미친 거 아니야? 거기 숨어 있어도 안 들킬 것 같아? 내가 너 찾고 말 거야. 넌 내 친구니까. 내가 봤을 때 얘네 평범한 데 없어. 약간 수상한 데 있을 것 같아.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 여기 있죠?
You found Larry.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뻔하지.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여기 있다.
You found Larry.
응, 찾았어. 근데 계속 이렇게 찾기만 하는 건가? 너무 게임이 식상한데? 뭐야? 화면이 안 돌아가. 뭐야 저거? 야, 분위기 싹 바뀌었는데? 레리 여기 있다. 근데 이 새끼 뭐야?
Hey, can't you see someone's in here?
어, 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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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안녕, 레리.
You found Larry.
어. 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날 내버려둬. 레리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laughs> 레리 개빡쳤다. 분위기가 확 바뀌었는데? 응, 그래도 찾을 거야. 혹시 보이시나요? 아, 알겠다.
You found Larry.
차 타고 이제 도망갈라 하네? 응, 안 돼. 와우, 여기 중에 찾으라고?
찾았다.
You found Larry.
야, 미쳤다. 관찰력. 뭐야, 차 사고 났어. 래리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사고를 내면 어떡해. 어?
You found Larry.
래리 이제 미쳤네, 그냥. 왜 그러는 거야? 뭐야? 이 으스스해 보이는 건물은 뭐죠?
You found Larry.
바로 찾아주고. 아니, 근데 이 검은 형체들은 뭐지 도대체? 근데 이 정도면 내가 무서운데? 내가 약간 스토커 느낌이다. 따라오지 말라고 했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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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야, 마우스 확대가 안 돼. 아, 마우스 그 축소가 안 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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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이거. 차, 뭐야, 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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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뭐 어쩌라고. 래리, 좋은 말. 와, 이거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뭔데, 이거? 끝? 래리야, 장난치지 말고 나와라. 아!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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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뭔데? 뭐, 뭐, 니가 누군데? 우리는 사람 찾는 걸 좋아해. 어? 아, 이 사람들인가 보다. 래리를 쫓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도망다녔나봐. 그가 가까이 있는 걸 난 느낄 수 있어. 음, <laughs> 약간 나 협박하는 것 같은데? 나보고 지금 래리한테 인도하라고 하는데요?
Larry isn't here.
래리는 여기 없어. 뭔 소리야? 넘어가? 와, 분위기 보소? 래리 어딨니? 래리. 쓰레기통을 열 수가 있네요? 뭐 있는 거 아니야? 쓰레기통 안에? 어!
Larry isn't here.
래리는 여기 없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래리? 쓰레기통 다 열어봐.
Larry isn't here.
아니, 그럼 어딨냐고. 래리 데려와. 래리 데려오라고. 내 친구야, 걔는. 어? 에, 쓰레기통 안 열림, 이거. 드디어 찾았나? 래리 여기 있었구나. 뭐야, 표정이 갑자기 불쌍한 척해. 너 그들 봤지? 맞지? 잘 들어. 그들은 내 가족을 납치해 갔어. 그리고 그들은 지금 나한테 오고 있어. 항상 나를 쫓아오고 있어. 그래서 도망갔던 거구나. 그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안 돼. 도망칠 수 없어. 영원히. 나 좀 도와줘, 제발. 나 죽을 것 같아. 아! 오, 뭔 소리야. 래리 눈동자 움직이는 거 봐. 여기 왔어, 그들이. 제발. 뭐, 어떻게 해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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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이 검은 그림자가. 와, 아까 이 사람이 그 사람이네. 친구를 팔아먹으라는 건가, 지금 나보고. 자네, 내가 그렇게 쉬운 사람으로 보여?
You found Larry.
You found Larry. 응, 바로 알려줘 버리기. 미안해, 래리. 뭐야?
You found Larry.
찾았고. 래리 어딨어?
You found Larry.
어! 아, 여기 갑자기 클럽에 왔어? 아, 있다.
You found Larry.
래리 찾았다. 아, 근데 왜 자꾸 숨어있는 거야? 잡힌 거 아니었어? 래리 여기 있네.
You found Larry.
어디가, 자꾸. 뭐야, 이- 걔 조용한데? 여기 있다. 찾았지롱.
You found Larry.
래리 또 찾았고요. 뭐야, 이제 안 나오는데, 래리가?
래리 찾았다. <laughs> 나 뭔데 이렇게 잘 찾냐? 잘했어. 오, 우리는 그를 잡았고 옥상에다가 묶어놨어. 드디어 때가 왔어, 얘들아. 아, 총으로 죽인다는데요? 이걸 가져가.
You found fifty caliber sniper rifle.
스나이퍼 라이플을 찾았습니다. 뭐 나보고 총 쏘라고? 래리한테? 그건 아니지. 안돼, 래리. 래리 안돼. 나보고 지금 친구를 쏘라고? 지금 장난하는 거야? 안돼, 난 쏠 수가 없어. 나 쏠 수 없어. <laughs> 미안해. 도저히 쏠 수가 없다. 어떻게 친구를 쏘겠니? 저 이런 비인간적인 행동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솔직히 못 쏘잖아요, 인간적으로. 이, 인정하시죠? 래리야, 이리온. 안돼! 래리야, 미안해. 내 잘못이야. 다 내 잘못이야. 래리야, you bastard. 뭐야? 미안해. 래리야, 내가 미안해. 뭐야, 뭘, 뭘 또 찾으라고? Nice one. 좋은 시도였어. 너는 알지 못해 우리가 얼마나 이 일을 계획하고 있었는지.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어. 아, 래리가 아직 안 죽었나봐요? 내가 얘를 쏘라는 건가? 내가? 얘 쏘면은 나는 내가 죽을 텐데? 너는 너무 오래 숨어 있었어. 나는 나의 인생의 절반을 보냈어, 너를 찾는데. <laughs> 아, 인생의 절반을 사람 찾는데 썼대. 이 정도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노력이 대단한데? 그래서 이렇게 사고셨구나, 얼굴이. 때가 됐어. 윌리 맥! 내 인생의 최악의 날이었어. 약간 원수 진 게 있나봐. 나는 이 순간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왜 에임이 얘를 가리키고 있지? 얘를 쏘라는 거야, 지금 나보고? 안 돼! 래리야! 난 널 쏘고 싶지 않아. 뭐야? 뭔 소리야? 발소리 들리는데? 뭐야, 뭐야, 뭐야. 화면이 떨려, 화면이 떨려! 화면이 떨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니, 이럴 수가. 레, 레, 레리? 레, 레리? 레리야? 레, 레리야? 뭐야 이거? 야, 누가 움직여 자꾸. 누구야? 레리? 이거 뭐야 이건? 으, 시체야. 레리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다니는 거야? 뭐야 이게? 어! 나를 그냥 혼자 내버려둬 제발! 레리, 레리 나야. 너의 고등학교 친구 말이지. 제정신이 아닌데? 너가 모든 것을 망쳤어. 새로운 공간이 필요해. 숨을 공간 말이지. 아니 뭐, 아, 좀 소름 끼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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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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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뭐야? 야, 갑자기 내가 그 판에 떨어졌어. 뭔데 이거? 레리? 레리야, 우리 우리 말로 하자. 어때? 레리야? 우리 말로 한번 하는 게 어때? 미안해. 아, 진짜 내가 잘못했어. 아까 쏜 거는 내가 사과할게. 내 잘못이야, 그거는. 우리 화해할까? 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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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침에 이 조용한 도시로부터 뉴스가 나왔습니다. 나 죽었나봐.
The
지하에 묻혀 있었대. 여러 개의 조각들로 나눠져 있었다고 합니다. 쓰레기통 봉투에.
attempts to identify the body have proven difficult, as the authorities state that the face of the man had been removed.
<gasps> 얼굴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The
경찰은 여덟 시와 아홉 시 사이에 공원에 들은 거나 본 게 있었는지, 네, 물어봤다고 합니다.
the
와, 엄청난 살인자였네. 악명 높은 살인자였다고 합니다. 윌리 맥이라는 사람이었네요.
and perished in the flames.
아, 이미 죽은 걸로 추정이 됐다고 합니다. 오,
But for now, we go over to Tom for the weather. Take it away, Tom.
이제, 네, 날씨로 이제 넘어간다고 합니다. 톰, 진행하도록 해.
I fucking hate this job.
나는 이 일이 너무 지겨워.
Uh, Tom?
어, 톰?
Oh, yes. Thanks, Jerry. It's gonna be a beautiful day, folks. Sunny spells all around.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Find Larry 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네, 재밌게 게임 플레이 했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바이바이.